질 좋은 토양과 맑은 공기가 만들어낸 건강한 재료들로 기본과 원칙을 지킵니다. 음식을 대하는 남다른 정성과 맛에 대한 끝없는 열정으로 한국 본연의 깊은 맛을 담았습니다. 바로 예소담의 김치에 담겼습니다. 옛스러운 전통을 의미하는 예와 먹음직스럽고 풍성한 음식을 뜻하는 소담의 합성어. 예소담. 대한민국 대표 김치의 새로운 브랜드로 포장김치 문화의 새 신화를 쓰고 있는 예소담은 음식의 기본인 재료부터 남다릅니다. 유기농의 고장 충북 괴산, 고랭지 배추의 보고 강원도를 비롯해 해풍을 맞고 자라 아삭아삭한 식감이 일품인 해남 배추까지 배추의 본고장에서 공수해온 믿을 수 있는 재료들을 사용합니다. 꼼꼼한 농가 선택과 계약 재배를 통한 안정적인 배추 수급, 거기에 그치지 않고 종자 선택과 재배 방법의 노하우까지 농가와 함께 고민하는 예소담. 그 덕분에 배추 주산지에서 1년 내내 균일한 품질의 신선한 재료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의 배추 저온 저장고를 운영하며 산지에서 공수된 배추를 시기별로 저장 보관하여 이상기온으로 인한 배추 수급, 가격 불안 등의 문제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여름철 잦은 수급 불안의 문제를 저온 저장고로 고품질, 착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예소담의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2007년 설립 이후부터 지금까지 품질과 위생에 관해선 엄격한 기준과 관리를 두고 있는 예소담. HACCP 인증, ISO 22000 인증, FSSC 22000 인증 등은 예소담이 고집스럽게 지켜온 원칙의 결과물입니다. 재료의 보관, 관리, 제조, 유통 과정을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진행하고 있는 예소담. 까다로운 계약 재배와 선별 과정을 거친 국내산 배추를 비롯해 예소담의 모든 재료는 엄격한 관리를 받습니다. 산지에서부터 1차로 작업된 배추를 꼼꼼하게 선별하고 작업장에서는 2차로 불가식 부분을 정리한 후 저염 절임 방식으로 7에서 8%의 염수에 24시간 침지시킵니다. 짠맛은 낮추고 알맞게 절임된 배추를 위생 과정에 작은 결함도 발생하지 않도록 3단 자동 세척기에 세척한 후 다시 한번 수동 세척 과정을 거칩니다. 철저하게 이물 선별 작업 과정을 통과한 배추들만이 다음 공정으로 옮겨집니다.
건강한 식문화를 만들어간다는 끊임없는 노력과 집념으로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김치의 깊은 맛을 그대로 담기 위해 노력한 예소담. 그 핵심에는 조상들이 지켜온 전통 방식을 고수해 김치를 담근다는 점입니다. 다시마, 건멸치, 건새우, 고추씨 등 갖은 재료를 100도씨 고온 가열해 만든 특제 육수를 만듭니다. 완성된 육수는 냉각 과정을 거친 후 김치 양념의 중요한 재료로 쓰입니다. 또한 2년 이상 발효시킨 멸치젓, 새우젓, 황석어젓 등을 사용해 감칠맛을 살리고 특제 육수로 익으면 익을수록 시원한 맛이 나는 한국의 전통 맛이 탄생합니다. 숙련된 직원들의 손길로 양념속이 잘 배이도록 배추 속넣기 작업을 한 후 1차로 금속 검출기에 통과시키고 2차로 엑스레이기에 통과시켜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체계적인 품질 관리를 위해 매일 이화학 검사 및 미생물 검사를 지속적으로 시행해 안전성을 확인한 후 예소담의 김치는 소비자들에게 전달됩니다. 차별화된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포기, 총각, 열무, 깻잎김치 등 20종류의 김치는 포장 과정까지 소홀함이 없습니다. 최고의 맛이 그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소비자의 마음으로 세심하게 포장된 예소담의 김치. 아이스박스 이중 포장으로 국내는 하루 만에 배송. 영하 2도씨에 맞춰진 냉장 컨테이너로 해외까지 안전하게 배송됩니다. 식품 외식산업진흥 국가산업발전 대통령 표창, 대한민국 김치품평회 2년 연속 대상 수상, 대한민국 김치품평회 7관왕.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가 좋아하는 대한민국 대표 예소담의 김치. 한류 열풍이 시작되면서 건강과 신선식품을 선호하는 외국인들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한국의 김치. 현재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독일, 네덜란드, 캐나다, 베트남 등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로 도약하고 있는 글로벌 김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여 만든 건강한 김치. 국내 밥상을 넘어 세계인의 식탁에서도 사랑받고 있는 한국의 맛. 정직한 재료만이 가질 수 있는 맛. 바로 예소담입니다.